안녕하세요. 브릴위즈입니다. Autodesk BIM Collaborate Pro, ABC Pro 기초 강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강의는 총 8개의 강의로 이루어져 있고 이론과 실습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1강에서는 먼저 Autodesk Construction Cloud의 소개, Docs, Design Collaborate, Model Coordination에 대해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Workflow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utodesk Construction Cloud는 온라인 환경, 주로 클라우드 환경에서 파일 관리, 협업 등을 하기 위하여 제공되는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이 중에서 ABC Pro와 Autodesk Docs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BC Pro는 총 4가지 기능으로 구성됩니다. 클라우드 환경에서 파일 및 문서 관리, viewer 기능이 있는 Docs, Revit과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Revit Cloud Worksharing, 일정 및 변경사항을 관리와 공유할 수 있는 Design Collaboration, 간섭 검토 및 이슈를 관리할 수 있는 Model Coordination 기능이 있습니다. 순서대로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Docs는 단일 문서 관리 플랫폼이며 파일 구성, 배포, 공유가 가능하고 필요한 정보의 접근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Docs의 기능으로는 프로젝트 파일 공유, 프로젝트 파일 활용, 그리고 BIM 모델 활용 작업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파일 공유 시 파일 업로드 방법으로는 웹 직접 업로드와 데스크탑 커넥터 방식으로 업로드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웹에 직접 업로드할 땐 모든 파일 포맷을 지원하고 변환 없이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데스크탑 커넥터를 이용하면 폴더를 관리하듯이 클라우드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 외 기능으로는 자동으로 파일의 백업 버전을 저장하여 파일의 버전을 관리할 수 있고 기존에 사용하던 폴더 구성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그리고 폴더별 접근 권한을 설정할 수 있고 사용자별 접근 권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Docs에서 프로젝트 파일을 활용하는 방법 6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2D 도면과 3D 모델을 웹에서 viewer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위치에 markup을 활용해 수정 요청 등의 이슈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 추적 관리가 필요한 사항에 이슈를 생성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료 공유 시에도 승인된 자료만 공유할 수 있도록 폴더 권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압축 파일 형태로 납품된 파일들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슈 리스트를 보고서 형태로 출력하여 PDF나 엑셀 형식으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Docs에서 BIM 모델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Revit 파일에서 작성된 3D 모델 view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2D view 또는 시트도 검토할 수 있습니다. 3D 모델과 2D view에서 사람 눈높이에서 이동하며 검토할 수 있습니다. Revit에서 작성된 객체 정보를 웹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D view에서 버전 간 변경사항에 대해 DWG, DWF, PDF 형식에서 자동으로 검토가 가능합니다. 3D view에서 버전 간 변경사항에 대해 RVT, NWD 형식에서 자동으로 검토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Revit의 실시간 협업을 가능하게 해주는 Cloud Worksharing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클라우드의 중앙 모델을 생성하고 업데이트되는 내용을 동기화하여 효율적인 협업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인터넷만 연결된다면 어디서든 파일에 접근해 작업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Design Collaboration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Design Collaboration 기능에는 Timeline과 Project Status가 있습니다. 먼저 Timeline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팀 간 작업한 Revit 파일을 공유하고 다른 팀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팀이 작업한 파일을 현재 팀에서 작업 중인 파일에 링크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Project Status 기능입니다. 팀 공간 안에서 보여지는 파일 버전을 관리합니다. 언제 누가 주고받았는지의 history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Model Coordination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능은 크게 세 가지로 View, Clash, 이슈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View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파일별 원하는 view를 생성하고 저장하여 관리합니다. 예를 들어 구조와 기계만 보이는 view를 생성해 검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Clash입니다. 도면으로 파악하기 어려운 모델 간 간섭을 자동으로 검토하고 결과를 매트릭스 형태로 제공합니다. 세 번째로 이슈입니다. 간섭 검토된 객체의 이슈를 생성합니다. 생성된 이슈는 담당자, 마감 날짜를 지정할 수 있고 리스트에서 진행 상황을 관리합니다. 이슈 리스트는 PDF, 엑셀 형식으로 내보내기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ABC Pro의 workflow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Revit에서 중앙 파일을 생성합니다. 그 다음 Revit에서 확인하거나 수정 또는 저장하는 작업을 합니다. 이 작업은 Autodesk Construction Cloud 환경에서도 가능합니다. 다음 작업으로 저장된 파일을 클라우드 환경에 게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타 팀과의 협업을 위해 공유 환경의 패키지를 업데이트하고 필요한 부분을 공유받습니다. 그 후 패키지를 확인하여 간섭 검토 기능을 활용해 변경 요청을 이슈로 생성합니다. 생성된 이슈에 대한 변경 요청 답변을 작성하고 답변을 확인합니다. 변경 사항이 확정되면 변경 사항을 업데이트합니다. 여기까지 Autodesk BIM Collaborate Pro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남은 강의 동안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는 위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